패션쇼에서 이런 옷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게 우리 요번에 스타일이다, 우리 샤넬이란 트렌드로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쭉 이렇게 내려가 보면 결국 부티크 샤넬 매장 찾아가라. <laughs> 근데 나 못 찾아가. 찾아가면 안 돼. <laughs> 입국컷 당한다. 야, 이 블랙이 더 이쁘네. 와, 야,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팬츠 자체는 데님으로 돼 있고 너무 편하고 예뻐. 그러니까 안에 그냥 여기 나시만 살짝 받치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이제 이 느낌 만드는 수입 제작사에서 저한테 먼저 연락이 왔어. 우리가 말하는 흔히 4대 명품이라 그러면 샤넬, 그 다음에 루이비통, 또 디올, 네 번째가 좀 애매해. 안녕하세요. 빠숑루팡입니다. 지금 이제 여름 상품 신상 준비를 한창 지금 찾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뭔가 좀 정리하는 마음으로 뭐 수많은 이제 수입 상품들을 봤지만 이제 패션의 근본, 최고 유명한 그 명품들 있잖아요. 뭐 이제 우리 패션 브랜드들도 다 이 명품들 참조하거든요. 이미 우리가 봤던 뭐 그런 옷들이 많긴 한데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예쁜 거 안구 정화하는 시간 좀 가지려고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흔히 4대 명품이라 그러면 샤넬, 그 다음에 루이비통, 또 디올, 네 번째가 좀 애매해. 근데 이제 대중성을 생각했을 때 요즘 조금 시들하지만 그래도 네 번째는 구찌지. <laughs> 자, 그래서 네 개의 브랜드에서 좀 멋진 옷들, 특히 원피스들 골라볼게요. 자, 그래서 4대 명품 멋진 원피스 구경하기 Let's go! 자, 먼저 1대장 샤넬 구경해볼게요. 자, 샤넬 먼저 패션쇼 이렇게 들어가서 ready to wear 여기 들어왔고요. 아, 이제 ready to wear란 말은 이제 불어로 보통 이제 prêt-à-porter, 패션쇼 잡지에 보면 딱 그렇게 써있죠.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입을 준비가 돼 있다. 한마디로 기성복이란 얘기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 없지만 이제 해외나 유럽 같은 곳은 이제 haute couture라 그래서 맞춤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별해 놓은 거고요. 자, 샤넬 오면 그 패션쇼 했던 그 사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따로 온라인 쇼핑몰처럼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 돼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패션쇼 사진 보여주고 이렇게 사진들 있으니까 패션쇼에서 이런 옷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게 우리 요번에 스타일이다, 우리 샤넬이란 트렌드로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쭉 이렇게 내려가 보면 결국 부티크 샤넬 매장 찾아가라. <laughs> 근데 나 못 찾아가. 찾아가면 안 돼. <laughs> 입국컷 당한다. <laughs> 자, 근데 도중에 쭉 내리다 보면 이제 모든 룩이라서 여기서 모든 스타일을 볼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아, 이렇게 들어오면 샤넬의 다양한 의상들이 있고요. 아, 사실 이제 트위드 종류이기 때문에 이제 더운데 여름 옷으로 막 끌리진 않아요. 아, 요런 원피스는 여신룩이잖아. 이쁘잖아요, 여신룩. 이제 요게 이제 요렇게는 우리가 좀 입기, 일상룩으로는 좀 입기 힘든데, 근데 무척 아름답다. 자, 그래서 좀 더운 옷들이나 일상에 못 입는 옷들은 좀 패스하고요. 아, 이렇게 좀 내려와 봤더니 여름을 좀 상징하는, 특히 올여름은 스트라이프 어디를 봐도 많이 나와요. 그죠? 그리고 딱 봐도 이뻐 보이잖아요. 뭐 이거는 솔직히 민소매 그냥 나시 옷이라고 할지라도 여름에 충분히 휴양지나 우리가 어디 해변이나 뭐 계곡에 갔을 때 이렇게 입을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예쁜 또 스트라이프 옷에는 또 위에 약간 걸치는 옷만 하나 있어도 이쁘니까 이런 스트라이프 옷 너무 이쁘고요. 아, 사실 원피스 보기로 했는데 한번 짚어보는 겁니다. 아, 이렇게 스트라이프 나시에 스트라이프 이렇게 롱 스커트 이런 스타일도 되게 시원하면서도 엄청 트렌디한 느낌이 나죠. 예쁜 것 같아요. 와, 가방까지 빨간색으로. 자, 그리고 올해 트렌드죠. 금운동, 금속 느낌의 이 반짝거리는 이 소재, 여름이 돼도 딱 봐도 이쁘거든요. 그래서 아, 금색 옷들, 아, 요런 것들은 잘 입으면 트렌디하면서도 멋지게 코디가 가능하겠다. 그런 것들 우리가 캐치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바로 이 시스루. 아, 사실 지금 우리 중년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부담스러운 아이템이긴 한데, 이 시스루가 그러니까 노출이 되는 부분, 노출이 되지 말아야 될 부분만 딱 좀 잘 나눠서 코디를 잘한다면 진짜 예쁠 지금 스타일, 가장 트렌디한 아이템이 이 시스루거든요. 아, 진짜 해외 패션쇼나 명품들 보면 여름에도 진짜 부츠 많이 신어요. 그죠? 더워도. <laughs> 원래 여름 먹재기 덥잖아. 오, 이 정도 시스루도 괜찮은데요. 물론 이제 우리는 여기서 속치마 개념으로 슬립을 하나 입어주잖아요. 와, 이거 시스루 옷은 예쁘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스루가 돼 있고 거기에 이제 주름이라든지 뭐 프릴 이렇게 포인트가 좀 있는데, 우리는 확실히 가려줄 부분을 좀 슬립 이너로 좀 가려주면서 입으면 좀 예쁘겠다는 생각을 확실히 많이 들어요. 이건 남자가 봐도 굉장히 매력적인 옷 같아요. 야, 요거는 좀 로고도 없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좀 현지에서 좀 나와주면 좋겠다 이거. <laughs> 자, 그리고 딱 원피스는 아니지만 이제 투피스 드레스죠 이게. 자, 이렇게 블랙, 아, 이쁘잖아요 이게 블랙 레이스. 요런 식으로. 요거 이쁘다. 물론 이제 우리는 속치마가 있겠죠. 아니면 저렇게 레이스만 가지고 뭐 청바지나 아니면 레깅스 같은데 이렇게 그냥 요즘 스커트나 원피스 안에 바지 입는 게 좀 대세니까 그런 레이어드 코디로 입어도 참 예쁠 투피스 드레스예요. 이 레이스 자체, 이 반짝반짝거리는데 레이스가 저렇게 안쪽은 또 시스루 되면서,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샤넬에서 저는 제일 이쁜 것 같은데요. 샤넬에서 지금 계속 제가 손이 가고 눈이 가는 스타일은 이런 시스루 그리고 약간 반짝거리는 이런 아이템 같아요. 아, 여름에 한번 좀 시스루 조금 더 시도해보고 싶네요. 그래서 우리 빠쇼님들하고 이번 여름, 아, 그냥 트렌드의 절정으로 한번 좀 가보면 좋겠다. 아, 샤넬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고요. 자, 이번에 루이비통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은 보통 루이비통 하면 가방 떠올리죠. 맞아요. 루이비통에서도 대부분 팔리는 물건이 가방일 거예요. 근데 이 루이비통이 이 옷이 은근히 되게 이쁜 브랜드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루이비통 이렇게 들어와 봐도 대부분 여름 옷인데, 자, 근데 전반적으로 좀 민소매나 좀 짧은 옷이 많은 게 흠이긴 한데, 야, 멋있을 것 같은 옷이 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하나씩 이제 뜯어서 봐볼게요. 야, 루이비통 드레스 되게 많네요. 아, 요런 것도 참 캐주얼하고 참 예쁜 옷 아닙니까? 야, 진짜 캐주얼하다. 좀 짧은 게 조금 아쉬운데, 이제 요런 거 아래 레깅스나 바지 하나 입으면 되잖아. 와, 이런 거 롱티 개념으로 입어도 너무 이쁘겠다. 빈티지 데님 원피스라 보면 되겠죠? 야, 근데 빈티지 데님 240만원은 좀. 아, 물론 루비통이 앞에 봤던 샤넬에 비하면 이 가격이 완전 혜자예요. 물론 이제 명품들 원피스는 천차만별이긴 해. 요거는 이제 뭐 700만원, 500만원짜리 이렇게 원피스도 많기 때문에. 근데 앞서 봤던 샤넬은 거의 뭐 1000단위이기 때문에 루이비통이 상대적으로 착하죠. 아, 이게 좀 긴팔이긴 한데, 아, 요 원피스 진짜 독특하네. 여기 이제 허리를 강조하는 이 다트가 이렇게 지퍼로 이제 강조가 돼 있는 거예요. 지퍼로. 그래서 이 지퍼를 아마 풀릴 것 같거든요. 이 지퍼가. 이 지퍼가 딱 풀리면 옷이 이제 통으로 바뀌는 거지. 독특해요. 아, 요거 원피스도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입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와, 그래. 그러니까 루비통이 진짜 한 번씩 보면 원피스가 진짜 예쁜 드레스가 많아요, 이렇게. 야, 이 스커트 약간 이 언밸런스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예쁘네, 이거. 그래서 요런 데는 이제 플라워 프린트고, 여기 이제 루비통 로고 모노그램이 좀 들어가지고 두 줄은 이제 캉캉인데, 아, 좀 다른 스타일의 캉캉이잖아요. 자, 이런 거는 좀 입기가 뭐 진짜 짧고 막 그러니까. 야, 이것도 쉬운 옷은 아닌데 궁금하다. 솔직히 루비통은 이 가방에 대한 자기들의 어떤 시그니처 그런 모티브가 많기 때문에, 야, 이렇게 옷에 들어가주면 독특하면서도 확실히 이뻐요, 그죠? 그리고 루비통은 그 티 같은 데도 요 체인, 이 체인 가운데 또 루비통 요거 마크 있고요. 우리 수입도 요 마크만 없으면 수입할 게 참 많은데. <laughs> 이거는 아까 위에 봤던 거 이거 블랙 칼라 같은데. 아, 야, 이 블랙이 더 이쁘네. 와, 야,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내가 오래 봤던 막 수입 원피스 착고한 것 중에서, 야, 요거 너무 이쁜데. 야, 이거는 수입 좀 놔줘도 될 것 같은데 로고도 없잖아. <laughs> 아, 또 이제 눈에 제가 담았으니까, 아, 언젠가 또 현지에서 좀 비슷하게라도 나와주면 꼭 이건 좀 진행하고 싶은, 아, 너무나 아름다운 원피스네요. 이 길이감도 요 정도면 좀 소화되잖아요, 그죠? 무릎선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보통 평균이 160 정도라고 하면 좀 괜찮잖아요, 그죠? 약간 무릎도 살짝 가려줄 수 있는. 야, 이건 역대급으로 진짜 제일 이쁜 원피스 같아. 그래서 이거 한 번씩 와서 봐야 된다니까. 그리고, 아, 얘는 저기 우리가 수입 볼 때 봤었어요, 그죠? 야, 근데 이제 수입에서 볼 때는 막 중국 사람들 입고 있고 막 그러니까 몰랐는데, 여기도 모델은 뭐 아시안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루이비통 사이트에서 보니까, 야, 왜 이렇게 옷이 이뻐 보이노? <laughs> 만약에 저는 원래 좀 이렇게 간사해. 제가 얕아요. <laughs> 자, 요거 예쁜데요. 아, 맞다. 또 구독자님이 요거 벨트 예쁘다고 벨트 요거 비슷한 거 구해달라 그랬는데, 아, 또 이 벨트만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아, 하여튼 또 요렇게 보니까 이쁘네. 길이감은 좀 짧은데, 요 정도는 160이 입어도, 좀 유무릎 위로 옵니다. 이 정도. 이 길이감은 살짝 부담스럽다. 요건 이제 같은 스타일 이제 하얀색 버전이겠죠? 아, 예쁜 옷은 많은데 다 미니 드레스고, 봐봐, 이렇게 예쁜데 조금 부담스러운 거지. 아, 얘는 너무 짧진 않네. 얘는 우리가 160선 입으면 살짝 무릎은 좀 가려주겠다, 그죠? 근데 좀 팔이 또 살짝 부담스럽고. 아, 이 옷은 좀 길긴 한데 긴팔에다가 약간 좀 수녀님 느낌이 살짝 나면서 <laughs> 와, 이런 것도 좀 중세풍으로. 제가 좀 원래 중세풍 좋아하잖아요. 아, 이건 모델 핏이 없다. 좀 아쉽네. 얘는 좀 부담은 없는데 이 스타일 자체가, 그죠? 너무 좀 고전적이긴 해요. 자, 그리고 아, 예쁜 옷은 너무 많은데 딱 막 건드릴 옷이 없어. 그러니까 루이비통 옷들은 뭐 짧은 걸 소화할 수 있다면 입을 옷이 너무 많고, 좀 긴 옷들은 좀 일상적이지 않는 옷이 많은 것 같아요. 야, 그리고 원피스 이 드레스 종류가 진짜 많아요. 와, 이거 긴팔이지만 멋있다, 그죠? 700만 원인데 구경만 하자고. <laughs> 야, 요거 이제 바지랑 이렇게 레이어드 코디 했는데요. 레깅스구나. 야, 진짜 멋있네요, 요거. 요 정도는 또 우리가 소화 가능하잖아요, 그죠? 아, 이제 막 딱 여름 옷은 아닌데 옷 자체는 너무 멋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벨트만 하더라도 돈 값어치는 어느 정도 하겠는데요. 야, 이 정도는 좀 현지 수입에서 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오, 요거는 우리가 이제 수입 구경했다 봤어요, 그죠? 자, 근데 이 옷은 어차피 이제 이런 프린트에 루이비통 로고가 있기 때문에 그림의 떡이에요. 그때 빠숑님들이 예쁘다고는 진짜 많이 해줬던 옷이죠. 어디 여름에 휴가 가거나 하면 진짜 이렇게 수영복 위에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옷은 레이스 같은데, 그죠? 모델이 피팅한 사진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옷 자체는 와, 너무 고상하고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옷인데 가격은 거의 뭐 800만 원. <laughs> 그리고 예전에 이런 옷은 우리가 수입 그때 찾을 때가 다 봤어요. 근데 이제 이게 로고가 강한 옷이기 때문에 그냥 현지 수입 사진만 그때 구경했던 옷인데 아직도 팔고 있는데 이건 작년 옷이잖아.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다 봤는데요. 저는 이거 아까 그 블랙 캉캉 드레스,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물론 이제 뭐 코디까지 롱부츠로 너무 멋있게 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부담스럽지 않는 기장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이런 부분이 약간 노출이 있지만 이제 예쁘려면 어쩔 수 없어. 약간 뭐 나시한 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셔도 좋고, 아니 뭐 여기만 보이는데 뭐 어쩔 거야 여기. <laughs> 아니, 내가 팔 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laughs> 야, 이거 꼭 현지에서 나와주면 좋겠다. 예. 자, 이번에는 디올입니다. 개인적으로 여성 원피스에서는 1대장 아닌가. 특히 이제 디올은 진짜 여름 옷이 강하거든요. 왜냐면 드레스가 워낙 반팔이 많이 나와요. 자, 드레스 가보면요. <laughs> 아, 우리가 라이브 구경하던 그런 옷들이 그냥 막 나온다. 워낙 그 수입 우리 현지에서도 디올을 제일 좋아해. 제가 봐도. 자, 디올 셔츠 드레스. 아, 뭐 예쁘죠? 예. 아, 요 프린트가 어떻게 보면 좀 식상하게도 느껴지는데 자세히 보면 유럽 그 근대의 막 도시의 어떤 느낌들 그런 감성이 좀 있는 프린트 같더라고요. 요거는 요렇게 이제 출근룩 도시 여자 스타일로도 너무나 좋은 드레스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멋있죠? 아, 그냥 solid 색깔도 이쁘긴 하다. 프린트 없는 거. 자, 근데 블랙은 조금 이제 답답한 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장례식을 좀 가야 될 것 같은.
<laughs> 자, 그리고 요런 건 이제 미니 드레스 종류고요. 요것도 좀 멋있다 이거. 플레어 미디 드레스. 야, 근데 이거 좀 노출이 좀 있네요. 안에 이제 이너 한 개 입어야 되는 좀 스타일이고 노출은 있지만 멋있는 드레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앞부분만 잘 이너를 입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뭔가 수선을 할 수도 있겠죠. 잘못하면 큰일 나겠지만. 자, 그래서 깔끔하게 떨어지는데 약간 노출이 있는 드레스네요. 요 드레스는 이렇게 화이트 컬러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요거 드레스는요, 요게 이제 그 재작년에 제가 봤던 거는 흰 바탕에 뭐 핑크색, 블루 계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수입 현지에도 나오고 했던 건데 요게 계속 잘 팔리는가 봐요. 제일 만만한 딱 기장감 그리고 제일 기본적인 셔츠 드레스 형태이기 때문에 야, 인기가 아직도 좋네요. 요거는 3년째 이렇게 히트해서 나오고 있는 스탠드셀러라는 거는 이런 건 유행도 없고 누구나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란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원피스지만 문제는 제가 볼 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제 가격이 650만 원. <laughs> 수입 현지에서 좀 계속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저게. 자, 그리고 요런 것도 다 예쁜데 좀 짧죠. 모델 샷은 없네요. 자, 그리고 디올 올해 드레스 보면 다들 진짜 기본 클래식한 요런 셔츠 드레스가 많고요. 프린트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예쁘네요. 요런 드레스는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 봐도 예쁘다 생각하고 유행도 안 타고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 워낙 디올 같은 경우는 드레스가 많기 때문에. 자, 그리고 기본인데도 예쁜 드레스 블랙밖에 없나? 이거 제가 어디선가 김연아님이 입은 거 본 것 같은데 이거 드레스 너무 예쁘네요. 블랙이어도 많이 무거운 느낌은 아니고요. 이렇게 신발 등을 조금 가볍게 코디하면 예쁠 수 있는, 평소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라고 할 수 있겠죠. 모델이 막 그냥 동양의 평범한 얼굴인데도 굉장히 스타일 자체는 괜찮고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명품을 보는데 가격은 그냥 물어보지만 우리는 스타일만 보는 거잖아. 살 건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요 버전 원피스들이 다 이쁜데 요게 지금 원래 긴 버전이 있다니까 살짝 디자인이 좀 틀린데. 그리고 참 요거 이제 수입 그 우리 볼 때도 참 이쁜 드레스인데 그죠? 여기 요렇게 이제 파리 지도잖아. 프린트도 이쁘고 한데 요거는 프린트에 자세히 보면 또 크리스찬 디올 다 로고가 있어요. 여기 보면 그러니까 디올 원피스는 다 이 형태예요. 그래서 누구나 좋아하고 누가 봐도 부담 없고 유행도 없고. 그래서 이제 프린트나 포인트만 자기가 고르면 돼. 돈이 많은 부자분들은 이걸 이제 백화점 가서 고르는 거고, 그리고 꼭 비싼 명품이 아니어도 된다 이런 분들이 이제 LA에서 고르는. <laughs> 요런 것도 참 캐주얼하고 입기 너무 좋은데 그죠? 근데 문제는 짧아. 이거 진짜 캐주얼하고 좋다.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옷은 일상에서 충분히 입을 수 있어야 되잖아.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봐봐, 이거 있잖아. 이거를 우리가 수입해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성가대 옷이라고. 근데 이게 성가대 옷 아니고 이쁘잖아. 모델이 입은 사진이 없네. 참 이게 고운 옷인데 독특하고 이 레이스가 진짜 이게 정교하면서도 뭔가 그 유럽의 감성이 딱 있는 레이스야. 식탁보가 아니라. <laughs> 우리 이제 이건 또 친한 프린트죠. 요거 프린트는 너무 그냥 화려하긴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원피스보다는 스커트 정도가 좋지 않을까. 너무 전체적으로 화려하기 때문에. 아, 여기 공룡 이것도 우리가 많이 본 건데. 아, 이것도 좋죠. 역시. 아, 이 프린트 너무 이쁜데. 어쩌겠어요. 크리스찬 디올 로고가 적혀있는데. 자, 그리고 예쁜 옷들은 많지만 다 파티룩 좀 약간 민소매 옷들이고요. 와, 요런 거는 진짜 모델샷은 없지만 레이스로. 아니, 아, 이게 그냥 요렇게 되네. 그물로. 좀 부담스럽다. 자, 그리고 아, 요 드레스는 뭐랄까요. 디올의 진짜 시그니처적인 드레스죠. 아까 그 트로피칼 컬러가 너무 화려한데 이 블루 컬러는 괜찮고 <laughs> 아, 이 컬러는 더 부담 없이 진짜 이거 고상하더라고요. 이제 이거 똑같은 거 아닌데 이제 비슷한 느낌을 또 진행하는 입장에서 고상해, 이 프린트가. 다들 이 프린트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아, 이걸 제가 지금 아직까지 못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 수입에서 이거 똑같은 거 봤어요. 봤는데 요것도 좀 노출이 이렇게 앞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원피스 자체는 데님으로 돼 있고 너무 편하고 예뻐. 그러니까 안에 그냥 여기 나시만 살짝 받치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이제 이 느낌 만드는 수입 제작사에서 저한테 먼저 연락이 왔어. 우리가 막 이런 벌 막 제하고 막 따로 막 제작해서 진행도 해보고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혹시 벌 없는 거 몇 개 만들어줄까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기다려봐라고 그랬는데, 야, 이 앞에 좀 이게 좀 아쉬워. 요거는 이렇게 꼬매면 안 되는 거거든. 무조건 이제 안에 속옷에 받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옷은 너무 이쁜 것 같아. 하긴 또 제가 이런 걸로 걱정하고 있으면 우리 또 구독자님들 그런다고. 아, 일단 팔아봐라고 안에서 입는다고. <laughs> 아, 예쁜 옷들 참 많네요. 와, 금색. 근데 디올 드레스가 요렇게 금색이니까 이건 좀 부담스러운 것 같고요. 아, 이 옆에 이거 이쁘다. 셔츠 드레스. 셔츠로 돼 있고 밑에 와, 플리츠 이빠 이게. <laughs> 자, 그런데 아, 이거 꿀벌. 예. 꿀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빼먹을 뻔했다. 아, 이거는 이게 여러분 딱 보면 모르겠지만 요게 이제 색깔이 핑크도 있고 네이비도 있고 이제 화이트도 이렇게 있어. 사람이 입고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트와이주주의 이 느낌. 아, 이거 원단이 이게 이렇게 면처럼 보이지만 여기 다 공기가 통하게 이게 시원하거든. 이 단추 이제 CD 이거는 이제 없애야 돼. <laughs> 참 예쁜 드레스예요. 참고로 이 드레스가 이제 똑같은 건 아니고 이 느낌으로 이제 에르가 이제 핑크랑 네이비가 있잖아. 근데 이제 아무튼 지금은 다 품절 상태인데 요 이제 흰색이랑 해갖고 같이 한 번 더 이제 추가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올은 다 봤고요. 역시 디올은 원피스가 어마무지하고 뭐 수입 현지에서도 그렇고 국내 브랜드에도 아마 여름 드레스라면 제일 먼저 참고하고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는 브랜드가 이 디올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하고 이렇게 구경을 잘 해봤고요. 디올은 뭐 꼭 한 가지 이쁘다기보다 디올 전체가 다 예쁜 드레스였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구찌입니다. 야, 구찌가요, 옷이 엄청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막 너무 막 현란하고 이상하고 너무 강력해서 입을 수가 없는 옷들이 많았다면 요즘 구찌 옷이 이렇게 착합니다. 멀리서 보면 우리 엄마들 입는 뿌랭땅 요런 브랜드라고 봐도 <laughs> 될 정도로 너무 착한데요. 자, 먼저 한 가지 봐볼게요. 요런 거. 와, 요거 그냥 딱 고급스러운 셔츠 기본 원피스 딱 주면 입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입기는 조금 이제 비싼 가격이네. 400만. <laughs> 야, 원피스 이쁜데요. 그죠? 딱 적당하게. 야, 이거는 좀 포인트도 예전 구찌랑 좀 많이 달라졌어요. 막 모노그램 들어간 게 아니고 새로운 뭔가의 포인트 무늬도 들어가고, 벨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새로운 버클, 그냥 누구나 좀 입고 싶다. 근데 이제 좀 디자인 자체는 우리 웬만한 국내 뭐 백화점 브랜드도 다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긴 해요. 조금 구찌로서의 개성은 없지 않나. 와, 이거는 사실 이제 옷보다 스타일링이 그죠. <laughs> 옷은 그냥 긴 셔츠 이제 원피스인데, 야, 요런 거 좀 이제 새롭네요. 확실히 이렇게 요 지퍼, 요 손잡이도 새롭게 됐고, 여름 옷은 아니고, 근데 이제 누가 입어도 좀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좀 길이감이 많이 길긴 하지만, 와, 근데 이 옷은 좀 이쁘다. 아, 이것도 이제 많이 시원한 옷은 아니지만 벨트가 세트인가? 하여튼 벨트까지 이렇게 세트로 주면 예쁠 것 같은데, 보통 저런 벨트 세트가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laughs> 야, 이거는 좀 멋있는 출근룩으로 딱 입기도 좋고요. 어디든지 입을 수 있는. 이제 블랙은 답답할 수 있는데 저 벨트가 워낙 강렬하게 있기 때문에 평소에 멋있게 입을 때는 벨트와 함께, 이제 장례식장 갈 때는 벨트 빼면 돼. 아, 진짜 멋있네요 이거. 구찌 옷 중에 제일 이게 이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요런 원피스들은 길이감이 긴 게 특징이고, 나머지는 진짜 평타예요, 평타. 웬만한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좀 셔츠, 기본 드레스 느낌이고, 좀 코디를 발랄하게 하면 멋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것도 마찬가지죠. 길이감이 긴 것 자체가 디자인이라 볼 수가 있는, 이것도 거의 위에서 봤던 옷이랑 거의 비슷한 드레스인데, 아, 요런 게 이제 제일 만만하면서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딱 기본 드레스고, 7, 80년대 감성 그런 레트로풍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원피스고, 뭐 코디도 약간 그렇게 했네요. 요 화이트 드레스도 처음 본 스타일이랑 좀 비슷하죠. 이런 것들은 좀 더 짧은 그런 스타일이고, 다 짧은 티로 입으면 좋은 스타일 같은데, 구찌는 이제 옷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찌 원피스는 이까지 구경을 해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4대 명품 멋진 드레스 구경했는데요. 아, 여러분도 예쁜 옷 많이 찾으셨죠? 아, 요렇게 예쁜 옷을 많이 찾으셨다면 당장 백화점으로 달려가는 게 아니고요. 먼저 내 옷장부터 열어보고 비슷한 스타일, 비슷한 아이템 있는가 좀 찾아보고 또 연출해보는 그런 시간 가지고요. 그리고 당장 뭐 너무 비싼 명품을 살 수 없지만 우리 에르와 함께 수입 의류로 예쁜 옷 많이 찾아보시면서 더욱더 아름다워지시는 우리 빠숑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은 이까지예요. 빠숑님들 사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명품 뭐 해외 브랜드, 이 4대 브랜드 다시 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샤넬, 루이비통, 디올은 맞는 것 같거든. 근데 구찌는 요즘 좀 분위기가 죽기도 있고 옷도 좀 작고, 이 보테가 베네타도 약간 막스마라도 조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해외 명품 4대 브랜드는 뭐예요?